안녕하세요. 코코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다이소 꿀템을 준비했어요. 저렴한 가격으로 생활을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다이소 가성비 꿀템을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밀키버블 배쓰밤. 달콤하고 쫄깃한 말랑카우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좋아하는 사탕인데요. 다이소에 말랑카우 입욕제가 있어서 한번 써봤어요. 거품 입욕제 밀키버블 배쓰밤이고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욕조에 물을 받고 배쓰밤을 담그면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와서 거품 목욕을 즐길 수 있어요. 값비싼 거품 입욕제와 비교한다면 거품 양이 아쉬울 수도 있는데요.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가격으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메리트가 있어요. 거품 입욕제는 목욕 한번 하고 나면 사라지는 돈인데 가격이 부담스러우면 하기 어렵잖아요. 저렴한 가격으로 아이들 거품 목욕놀이 할 때 써도 좋더라고요. 둘, 강력한 물기 제거 피브이에이 워터블럭. 물기 흡수력이 뛰어난 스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화장실이나 싱크대 청소 후에 물기를 닦아내야 하는데요. 행주나 걸레는 물기를 조금만 닦아내도 금방 축축해지고 물기를 머금으면 흡수력이 떨어지죠. 이 스펀지는 순식간에 물기를 빨아들이고요. 말 그대로 흡수력이 초강력이에요. 저도 다섯 개째 사용 중인데요. 단돈 천 원으로 초강력 물기 제거와 극강의 가성비를 경험할 수 있는 제품으로 이미 증명된 꿀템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써보세요. 셋! 냉장고 도어 수납 소스 홀더. 냉장고 홈바나 도어에 소스를 수납하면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쓰러져서 정리가 잘 안 되시죠? 이거 한번 써보세요. 튜브 타입 홀더 세 개와 미니 파우치 타입의 홀더 두 개, 이렇게 다섯 개가 한 세트로 구성된 냉장고 정리용 꿀템이고요. 가격은 천 원이에요. 냉장고 도어 수납칸에 끼우기만 하면 돼요. 위치 변경이나 간격 조절, 탈부착이 너무 쉽고요. 도어를 열고 닫아도 이탈 없이 고정이 잘 돼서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넷! 손에 물이 닿지 않는 쌀 세척봉. 쌀을 세척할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가 너무 세게 문질러서 세척하는 거예요. 빡빡 문질러서 쌀을 씻으면 오히려 쌀눈이 파괴돼서 영양가가 떨어진다고 하죠. 그래서 맨손으로 부드럽게 쌀을 씻거나 거품기, 튀김용 젓가락 등을 사용하는데요. 이 쌀 세척봉을 쓰면 쌀눈이 파괴되지 않으면서 여섯 개의 돌기로 쌀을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고요. 쌀뜨물을 버릴 때도 아깝게 쌀을 흘리지 않고 물만 따라 버릴 수 있어요. 돌기 부분은 분리가 가능해서 꼼꼼하게 세척할 수 있고 위생적으로 걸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다섯! 규조토 우산 받침. 여름 장마 시작되기 전에 우산 받침 하나 마련해두면 어떨까요?
우산에서 빗물이 흘러나오고 세워둔 우산이 자꾸 쓰러져서 현관이 엉망이 된 경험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규조토 우산 받침으로 이 두 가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 수분 흡수와 건조에 뛰어난 규조토 재질이고요. 삼각 디자인으로 코너에 끼워두면 잘 맞아요. 두 개의 홈이 파여 있어서 우산이 쓰러지지 않게 고정되고 우산에서 빗물이 흘러도 현관 바닥에 스며들지 않아서 깨끗해요. 십오 일에서 이십 일에 한 번씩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리면 쾌적한 상태를 유지해서 쓸 수 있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생활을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다이소 가성비 꿀템. 다음 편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코코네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